서초구 서초문화대학생 44명이 설레는 마음으로 서초구를 출발합니다. 오늘의 여행지는 바로 자연의 숨결이 살아있는 여주 황학산 수목원과 한국에서 만나는 작은 유럽 동화마을입니다. 먼저 도착한 황학산 수목원은 푸르른 산자락 속에서 우리를 반겨주는 건 하늘로 곧게 뻗은 전나무, 수려한 자태의 가막살나무, 그리고 향긋한 자리야꽃, 이름도 생소한 나무들 사이에서 갈기조팝나무의 하얀 꽃이 눈을 사로잡고 생강나무의 은은한 향이 바람을 타고 퍼집니다.
거고요. 이렇게 색깔이 이럴 때는 아직 독이 있어요. 이거 먹으면 안 돼요. 꽃은 하얘. 예, 그리고 한여름에 펴요.
신비로운 용머리 모양의 나무, 보랏빛 박태기 나무, 날카로운 가시를 품은 나무들까지 수목원은 살아있는 식물 도감입니다.
동백꽃은 하고 집에서 벚꽃 축제도 하고 막 가로등이 많이 튀겨지고 그랬던 곳이 바로 이 왕벚나무예요.
산림교육 전문가 방순옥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산책을 합니다. 가시칠엽수가 프랑스 마로니에로 불린다는 설명도 들었습니다.
있잖아요. 왕벚나무 전나무 전나무는 재물을 불러요.
황학산 수목원은 82,638평 부지에 2,740여 종의 식물을 보유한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자연과 인간이 교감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기름이랑 공색이 만들어서 향수같이 만들어갖고 뿌리기도 하고 그래요. 예. 화백이라고 하는 메기 이런 걸 거기서 많이 만든대요. 왜 남원 목수가 유명하죠? 예, 하얘. 예, 그리고 한여름에 펴요. 동백꽃은 예, 녹각나무, 예, 녹각나무예요. 가까이서 보면 너무 예뻐요. 가운데 암술이 빨개. 걔는 앉아. 얘는 자는데. 예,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왜 그 소양강천요? 진달래가 다른 나무에 비해서 네, 수목원에서 좋은 기억 오래오래 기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연에서 동화의 나라로 왔습니다. 작은 유럽 루덴시아입니다. 이 거리만 걸어도 마치 프랑스, 체코, 독일을 한 번에 여행하는 기분. 색색의 지붕, 고풍스러운 창문, 그리고 조용한 마을의 공기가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루덴시아 안에는 유럽 감성 가득한 카페와 감각적인 샵들도 곳곳에 숨어 있어요. 산책하다 잠시 쉬어가기 딱 좋은 공간들입니다. 하루 동안 자연과 동화 두 가지 세계를 만난 오늘, 황학산 수목원에서 숨을 고르고 루덴시아의 마을에서 상상을 펼친 하루였습니다. 가끔은 이런 하루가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예쁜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 동화 속 베이커리에서 막 구운 빵 냄새까지. 이곳은 잠시라도 현실을 잊게 해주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카페에 들어서면 마치 파리의 오래된 살롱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 고풍스러운 샹들리에, 앤티크 테이블, 그리고 은은히 흐르는 클래식 음악까지 시간은 흐르되 마음은 천천히 머뭅니다. 세월이 담긴 붉은 벽돌 건물, 부드러운 곡선의 지붕선, 그리고 유럽풍 석조 장식과 철제 가로등까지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이 마을을 더욱 깊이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포토존 분수대, 시계탑 골목길, 길모퉁이를 돌면 나타나는 오래된 시계탑, 작은 분수와 골목골목에 숨겨진 동화 속 장면들, 사진 한 장 찍는 순간 여기가 한국이라는 사실조차 잊게 만듭니다. 마을을 걷다 보면 의외의 장면이 눈에 들어옵니다. 고풍스러운 유럽 골목 한켠에 선명한 빨간색 코카콜라 간판도 보입니다.
그 밤도 난 울지 않았네. 자네는 좋은 친구야.